안녕하세요, 이스트입니다. 오늘은 영양죽 배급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양죽 배급기는 어, 따로 요리해 줄 필요 없이 식재료만 투입해주면 바로 이제 영양죽이라는 식사를 제공해주는 기계입니다. 어, 자세한 내용, 그 영양죽의 뭐 특성 같은 경우에는 어, 다른 팁 게시글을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서는 영양죽에 설치하는 법, 방법, 그리고 영양죽을 대량으로 뽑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영양죽에는 크게 세 가지의 구성 요소로 구성되는데요. 영양죽 배급기, 투입구, 그리고 전기입니다. 그 연결되는 전기입니다. 어, 영양죽 배급기와 투입구의 연결은 영양죽 배급기를 설치하고, 그리고 이제 영양죽 배급기의 바깥쪽 부분에 어, 투입구를 설치해 줍니다. 그런 후 여기 여, 투입구에다가 어, 이와 같이 이제 식재료를 넣게 되면은 영양죽 배급기에서 어, 영양죽을 뽑아 먹을 수 있게 됩니다. 어, 뽑아 먹는 거는 자동으로 뽑아 먹게 되고요. 이렇게 배고픈 님이 어, 이 영양죽 배급기에 접근 가능하면 예, 이렇게 자동으로 뽑아 먹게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대량으로 뽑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어, 이렇게 우선은 고, 그 고립된 방에 영양죽 배급기를 설치해 줍니다. 이런 고립된 방에 서-, 들어간 후 영양죽을 뽑아 먹게 되면은 여기서 문을 잠근 후 이제 완전히 고립시킨 후 그러면은 영양죽 배급기에 영양죽을 뽑아 먹으러 이동합니다. 그럼 이렇게 뽑-, 뽑아서 들고 있는 상태에서 소집을 해주면 바닥에 떨어뜨리게 됩니다. 이렇게 바닥에 떨어뜨린 거를 접근 금지로 해주면 이제 계속 그 소집과 해제를 반복해주면은 그 바닥에 계속해서 떨어뜨려서 쌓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새로 떨어뜨린 게 생기면 다시 접근 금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
영양죽 배급기에 어, 그 투입구에 들어가는 거는 뭐 고기도 상관없지만 이제 웬만하면 이제 그 유통기한이 긴 제품을 추천하는데요. 어, 만약에 이 공간에 어, 그 냉장고가 아니라면은 웬만하면 이제 식물과 같은 이제 냉장 기간이 긴, 보관 기간이 긴 어, 식재료를 보관해주고, 만약에 냉장고 안 고기, 고기를 넣고 싶다면 여기서는 이제 냉장고를 이렇게 구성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대량 생산 방법을 좀 더 간단히 하자면 다음과 같은 이제 구조가 됩니다. 영양죽 배급기를 설치하고 이렇게 완전히 제일 적은 고립된 방을 만들어줍니다. 그런 후 이 지점으로 이동 후 장비를 그 빈 공간에 어, 장비를 아무거나 하나 떨어뜨려 줍니다. 그런 후 문을 잠가준 후 어, 이제 바닥 그 소집과 해제를 반복해주면 어, 림은 이제 영양죽을 이제 주변으로 떨어뜨리게 되는데, 이 경우 어, 안에는 이제 방금 떨어뜨린 그 합성 원단 이제 조끼가 떨어뜨려져 있어서 이 자리에 떨어뜨리지 못하고 어, 다른 지점에 떨어뜨리지만 이 다른 지점으로 떨어뜨리는 영양죽을 접근할 수 없기 때문, 그 문을 잠가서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떨어뜨리게 됩니다. 이제 소집과 해제를 반복해보죠. 그럼 따로 이제 잠, 잠가줄 필요 없이 자동으로 이제 계속 쌓이게 됩니다. 예, 이렇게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